지금 새누리당이 어쨌든 도시개발공사를 반대한다는 기자회견문 하나 던져놓고 본회의를 거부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지금 이번 정례회에서 본회의가 계획되어 있는 거는 남은 계획은 18일 날 본회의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18일 날 본회의는 예산까지 다 처리된 이후에 이 본회의이기 때문에 예산이 다 처리되고 나서 이런 그 지금 핵심 정책에 대해서 그 가결을 부결을 묻는다는 게 참 웃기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이 핵심 정책과 관련된 예산이 예산 심사를 통해서 다 지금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하나도 결정을 하지 않고 예산을 하겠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본회의 동원을 거부해서 예산에서도 거부하고 마지막 본회의에서 못하게 하겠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 왜냐하면 다수당으로서는 그런 그 구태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본회의에 들어와서 정상적인 의사 일정대로 하는 게 맞죠. 그런데 이제 그래서 저희가 그렇다면 오늘은 안 되는, 어제 그 23일은 안 되는 거니까 30일 정도의 본회의를 하는 걸로 해놓으면 그 한 일주일여 한 10일여 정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뭐 새누리당도 그 사이에 자기들이 뭐 내부 뭐 단속을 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해서 본회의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게 정상적인 의회 정치다 이렇게 봅니다. 무작정 의회를 보이코트하고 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 전반기에는 사실은 참 이율배반적인 게 이런 겁니다. 전반기에는 모든 사안을 본회의로 가지고 갔습니다. 본회의에서 무조건 표결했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기자님들. 근데 지금 후반기에는 무조건 불리하면 본회의를 등원 거부합니다. 다수당이 전반기에는 무조건 본회의에서 표결하고 지금 하반기에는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지만 무조건 안 될 것 같으면 본회의를 거부하고, 이 도대체 어느 장단에 우리가 맞춰야 되겠습니까? 지금 이번 사안은 사실 도시개발공사라는 한 가지 사안 때문에 의회 본회의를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그 구태정치라고 저희는 생각하는 것이고요. 그 다수당이기 때문에 본회의에 들어와서 반대할 거 있으면 하고 가결시킬 거 있으면 가결시키고 부결시킬 거 있으면 시켜야 되는 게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예 지금 등원을 거부하겠다라는 것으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구태정치라고 보는 것이고요.
지금 이제 기자님 질문은 이제 이번 사태와는 조금 다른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도시개발공사에 대해서 새누리당이 주장하는 것은 그런 이유로, 두 가지 이유로 새누리당이 반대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은 그에 따른 대안이 뭐냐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하신 겁니다. 시설관리공단으로 자체 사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 도시개발공사라는 걸 설립을 하는데 최소 규모로 설립을 해서 결국 시설관리공단과 통폐합해서 규모 자체를 최소화시켜서 운영을 하겠다라는 것이 현재 그 집행부의 그 정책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저희 민주통합당은 찬성을 하는 겁니다. 과거에 저희 민주통합당도 도시개발공사에 대해서 많이 반대를 했습니다. 그게 이재명 시장 때가 아니고 이대엽 시장 시절부터 우리가 도시개발공사에 대해서는 우리 의원들도 많이 반대를 했습니다. 당시에 도시개발공사는 어쨌든 별도의 조직으로 거대 조직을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또 그 사업의 어떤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철저하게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역시도 반대했던 겁니다. 그러나 지금 도시개발공사를 설립하겠다고 하는 것은 그런 거대 조직이 아니라 최소 규모의 도시개발공사를 설립하고 이 시설관리공단을 통폐합해서 하겠다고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대책 대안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 민주통합당은 찬성하는 것입니다. 전반기부터 쭉 우리가 겪어왔던 사례입니다만은 상임위에서 가결되었던 부분들이 본회의에서 전반기 거의 부결을 새누리당에 의해서 됐습니다. 저희는 소수당이지만 다 인정을 해왔고요. 상임위를 존중한다라는 것이 상임위의 결정은 본회의에서 전혀 다룰 수 없다는 아닙니다. 상임위에서 결정되었다 하더라도 본회의에서 다룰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도시개발공사에 대해서 상임위에서 통과되었습니다마는 지금 새누리당이 반대한다고 기자회견을 하지 않았습니까? 다수당에 의해서 본회의에서 다시 그것이 거꾸로 뒤집어진다 하더라도 저희로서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다른 정책 사안에 대해서도 상임위에서의 결정이 다소 부족하다면 본회의에서 다시 다룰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사안은 상임위에서 4대4로 부결된 사안입니다. 그게 뭐 5대3이나 5대2로 부결되었다면 모르지만 그 정책 사안 두 가지에 대해서는 4대4로 부결된, 팽팽하게 부결된 것이기 때문에 본회의에서 다시 한번 물어도 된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뭐 5대3 이렇게 부결된 경우 굳이 저희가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거는 너무나 팽팽하게 상임위에서 부결된 거기 때문에 의원님들의 의사에 따라서 다시 다룰 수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
마찬가지로 새누리당도 도시개발공사에 대해서 부결을 시키고자 하는 당론을 정했다든지 하시면 본회의장에 들어와야 됩니다. 본회의를 자체를 거부하는 거 이건 구태죠. 그렇게 보는 겁니다. 저희는 본회의에서 어떤 결정이 이루어지더라도 저희는 따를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전반기 2년 동안 다 따라왔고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가 안 될 것 같아서 전반기 2년 동안 점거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뭐 본회의를 못 열게 해본 적이 있습니까? 다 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거꾸로 본회의를 증원 거부하겠다는 게 참 웃기지 않습니까? 저희는 이번 정례회는 어떤 당론도 정하지 않았습니다. 의총조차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당론을 정하면 새누리당도 당론을 정하게 되고 결국은 이 의회가 당론에 의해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그야말로 요즘 최근에 대통령 후보들이 정당 공천제를 폐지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왜 나온 얘기입니까? 그래서 저희는 의총조차 하지 않았고, 의총을 했죠. 의총을 했는데 당론은 결정한 바가 없습니다. 지금 다만 정자동 같은 경우는 새누리당 의원님들도 이것은 해줘야 된다라고 동의하시는 의원님들이 사실상 많습니다. 의회가 34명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 의회지 새누리당 일부 한 10명 정도, 9명 정도 되는 의원들이 의회를 전체를 당론으로 묶어서 결정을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 이게 바로 구태입니다. 34명의 의회지 어떻게 10명의 의회냐. 아시겠지만 새누리당은 지금 9대 9인가 10대 8인가 뭐 이렇게 구조가 돼 있지 않습니까? 한 8명 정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찬성하고 있어요. 해줘야 된다 이렇게. 근데 한 10명 정도가 이거를 당론으로 묶어서 새누리당 내에서도 손들어가지고 한 명이라도 많으면 당론 정하지 않습니까? 그럼 한 명 많다고 거기서 정한 당론대로 34명의 모든 그 의원들, 몇만 명의 시민들이 선출해준 대표들의 의사를 부정하게 하는, 이거는 지극히 이거는 의회의 그 대의 민주주의를 거부하는 것이고 이 의회를 소수 몇 명에 의해서 끌고 가겠다는 이야기에 불과한 얘기죠.
네. 더 질문이 없으시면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